안녕하세요. 골프바보 알렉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작년까지 플레이했던 옥슬리 골프 클럽을 가는데요. 근데 오늘은 친구들이랑 그냥 한번 재밌게 치면서 이것저것 한번 영상에 담아보려고요. 한번 가보실게요. 구독자님들 항상 감사합니다. 옥슬리 전경. 아니, 나인에 3개? 알았어. 오케이, 나인에 3개. 아유, 나도 잘 안 맞아. 오른쪽 잘라서
오, good shot.
47m 남았네.
오, good. Very good. Wow.
아, 조금
아,
가봅시다. 그린이 좋다. 아주 구멍을 안 뚫어가지고. 아, 아까 천천히 마무리. 아, <laughs> 오케이. 없어?
뭐야, 아예 없는데?
아, <laughs> 어떡해.
끝에 있네.
아,
파5 홀인데 이게 오늘 티를 엄청 앞으로 빼놔가지고 우선 이 나무를 잘라서 치면은 뭐 한 짧은 거리가 남을 것 같습니다. 오른쪽으로 완전히 가로질러 가지고 쳤는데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이게 파5인데 120m 나무가 있어가지고 낮게 쳐야 될 것 같아요. 낮게. 낮게. 이야, 여기까지 온다. 공이 여기까지 온 적이 없는데.
나무 맞았다. 오, on green.
올라가는 갔는데 나무에 맞았네요.
어.
샤. 아, 바운스가 안 좋았어. 바운스가 튀었어. 10m 오르막.
오!
아, 어떡해.
아니지. 이글 할 뻔한 거지.
아,
파5인데.
아이고, 아깝다.
버디. 고맙습니다.
와, nice 버디.
Good. 들어왔다.
안 돌아가?
아, 아까워.
아,
오, 안 돌아가 왜 자꾸?
Nice par. 8번.
야, good shot.
오! 3m. 3m 정도 붙었어. 오, 잘 찍는다, 자기. <laughs> 카메라 감독 같은데. 약간 우측. 오, 괜찮아. 몸이 아, 잘 쳤어요. 오, nice. 3m. 스트레이트 퍼트. 아, 끝에 도네.
아, 아,
약했어, 그리고. 아. 파. Nice. Nice par.
와.
와, 파 세이브 잘했다. <laughs> 티 박스 옆이 바로 도로야.
아, 이렇게 보여줘.
티 박스 옆이 바로 도로야. 5m 옆이 도로야. <laughs> 한국에선 상상도 못하는 골프 코스야.
땅이 워낙 넓.
쳐보겠습니다. 해보고.
저렇게 치면 딱 쳐져.
잘 맞았는데 이게.
막창이 저쪽을 더 봐야 돼. 거리가. 오, nice.
어, bounce 좋아.
와, bounce가 뭔? <laughs> 와, bounce 90도.
완전 lucky bounce야.
멤버는 난데. 씨.
야, 완전 direct로 맞았어.
와, 어떻게 저게?
언덕에.
아니, 저거 분명히 그냥 넘어가는 건데.
그러니까 언덕에 direct 맞아가지고
와, 어떻게 저게 90도로 꺾여가지고 안으로 왔어요.
lucky bounce야 완전. 와, 잘 치긴 잘 쳤어. 약간 draw가 걸려서 그렇지.
돌아. 돈다. Nice. 잘 쳤어. 페어웨이. 옥슬리 골프장 너무 좋아요. 사람도 없고 도로변 바로 옆에 있는데 도로를 또 건너야 돼요.
도로변에 있어, 도로변.
다음 홀로 가려면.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오나요? 흔들리지 않게.
10m.
60m? 네, 알겠습니다. Nice on. 한 50m, 50m 조금 더 치면 되지?
짧게 쳐야 돼. 왜냐면 저게 landing point가 내리막이어서 무조건 흘러.
응. 그러니까. 한 55m만 쳐볼게요. 55m.
5m에 게임 걸려야 되는데 딱딱해서 워낙
55m. 짧나? 아, 좀 짧네. 아, 너무 짧게 쳤어. 14m 어프로치인데 저 그린 앞에 살짝 떨어뜨려서 굴러가게. 오, 좋아. 오케이? 오케이, 진아? 오케이, 집니까? 아, 파. 좋다.
안 돌아.
Nice. Nice 파. 143에 앞바람. 앞바람이니까 한 7번 정도 치면 되겠다. 오, 좋아. 잘 쳤어? 아, 그냥 그린에만 올려야지.
아, 진짜 탄도.
오, 잘 친 것 같다, 진짜.
자,
올라갔어. 엄청 내리막이야. 그린이 되게 딱딱해, 그지? 그린이 딱딱하고 빨라. 아침에 눌러놨나 봐?
야, 들어가야지.
야야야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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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네. 저기 보고 치면 되는데.
좋다. 천천히.
마크.
천천히, 천천히.
내리막 마크.
안으로 들어가야 돼. 안으로 들어가야 돼.
아, 아깝다.
아,
잘 쳤는데. 아, 파. 내리막이야. 잘 쳐. Nice.
와.
Nice 파.
그래.
홀과 홀 사이를 넘어가는데요. 6번 홀에서 7번 홀 넘어갈 때 이렇게 도로를 건너야 돼요.
<laughs> 어,
무서워요, 항상. 좀 특이한 골프 레이아웃이야. 처음 오시는 분들은 황당할 것 같아요.
어,
갑니다.
조심.
오, 7번 홀.
7번호 마크가 있네요, 진짜.
네. 100m? 아, 정말 짧다.
이런 게 더 힘들지 않아요?
그러니까,
치박스에서 치는 게? 차라리 그냥 페어웨이에서 100 치면은 좀 난데
100m, 오르막 100m, 파3. 어려워, 이런 게 더.
페어웨이 치는 것보다 치박스에 치는 게 더 어려워.
짧은 게.
나는.
맞고 튀어나올 거니까. 왼쪽 맞고 튀어나와야 되는데.
스핀 너무 많이 걸려서 안 나왔어.
그래? 잘 친 것 같긴 한데. 가봐야 알아. 자, 페이드. 올라왔다. 오! 들어갈 뻔했어.
<laughs>
그린 엣지인데 내리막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6m 내리막. 내리막이라.
좋다. 오, 안 가.
아, 오늘 계속 조금 조금씩 모질라네.
와, 안 들어가.
아, 아까워. 파.
소리가 참 나이가 1.5m 아니고 1m짜리?
버디 펫. 맘 편하게 넣어. 버디 펫.
생겼어.
아, 아까워. 파.
아, 이게 카메라가 있으니까 씨.
쉽지 않아. 파4 280m인가? 280m 좌dogleg. 여기도 약간 페어웨이 왼쪽 끝으로 치면 그린 근처까지 갈 것 같아요.
오, 좋아.
아, 나무!
아, 약간 왼쪽이다.
아직도 나무.
응, 맞는 소리 났어. 왼쪽으로 말리지만 않게 쳐볼게요. 딱 보고서. 아, 완전 땡겼어. 아, 너무 욕심 부렸어. 아, 그린 옆에 엣지에 떨어졌습니다. 이거 어떻게 쳐야 돼? 우선 최대한 그린 주변으로 올려야 되겠네. 아, 어려워. 쳐볼게요. <laughs> 헛스윙. 와, 이거 어려워.
잘해봐. 잘할 수 있다.
오, 어쩔 수 없어, 이거. 15m 내리막 어프로치. 아, 쎄. 아, 이 기회의 홀에서 점수를 까먹네요. 거리는 좋아. 잘 쳤어. 아, 나이스. 아, 이거 넣어야 복인데. 아, 더블을 했네. 편안하게 쳐야 되는데. 아, 약간 오른쪽인데 잘 간 것 같아. 잘 간 것 같아. 드라이버 잘 치고 세컨 샷. 얼마?
10 정도 될
90?
그게 uphill에.
90m 오르막.
아, 이거 봐, 좀 짧아.
Nice on. 59m. 샌드웨지. 잘 친 것 같은데. 오, 잘 친 것 같은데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 아, 너무 세. 아, 역결이라.
아, 또!
<laughs> 나이스 파.
아, 아깝다.
넣어야 판데.
아,
아,
이게 upswing 그린이 이게
아,
약간 왼쪽인데 말렸어. 이거 해저드 같다. 아니다, 아니다, 안 들어갔다.
아하, good shot.
잘 맞았어요. 드라이버 페어웨이 중간.
와, 150.
<laughs> 150 넘었어. 가봅시다. Second shot.
도전.
도전.
아씨, 잘 맞았다.
페어웨이로 잘 갔어. 200m uphill. 잘 치긴 했는데 약간 오른쪽이네요. 162m. 6번 아이언으로 한번 쳐볼게요. 170 가까이 되지? 앞에 좀 짧게 떨어질 것 같은데.
아, good shot.
잘 치긴 했는데.
빅발! Go!
올라갔어.
Nice.
Two on 성공. 제가 친 볼은 second shot 지금 한 2m 정도 붙었네요. 2m 이글 찬스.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Nice. 아, 정말 아깝다. 오케이.
아, 이게
Nice.
거기, 아,
이글 찬스. 내리막. 아, 2m 정도 되는데. 이글 찬스 잘 넣자. 이글 찬스입니다. 아,
아, 어떡해.
형, lie를 채웠어.
야, 이게 이렇게 많이 가?
Lie를 채웠어. Lie를 그냥.
오늘 버디 이글 찬스를 벌써 두 번 놓쳐.
아, 이글 찬스. Nice birdie.
아, 버디.
아,
수고했습니다, 빌리. 잘 쳤어요.
진짜 멋있어요.
<laughs> 오늘은 구독자님과 한번 라운딩 한번 같이 해봤어요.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에 뵐게요.